안녕하세요. 오십 대 후반의 미녀 아줌마예요. 저에게는 남에게는 말하지 못할 비밀이 있어요. 하지만 너무 좋아서 누군가에게 자랑하고 싶어 온몸이 근질근질하답니다. 저는 아이와 남편이 있어요. 자식들은 취직하고 대학교 때문에 두 명 다 자취를 하고 저는 남편과 단 둘이 생활을 하고 있어요. 남편은 올해 환갑이 되었고 곧 퇴직을 할 예정이에요. 남편은 기사인가 하는 자격증이 있어 퇴직 후에도 일을 할 수 있어서 노후 걱정은 없는 편이에요. 저도 부업 삼아 몇 시간씩 일을 하고 남편이 버는 돈으로 생활비를 하고 제가 번 돈으로는 제 용돈을 하고 있답니다. 제가 버는 돈이 많진 않지만 그래도 사고 싶은 거 먹고 싶은 거 살 정도는 됩니다. 아이들도 공부도 잘하고 나름 괜찮은 대학에 갔고 취직도 잘하고 남편도 돈을 짊어니 그렇게 큰 걱정과 문제는 없었어요. 하지만 제 나이대 여성분이라면 공감하는 분들이 좀 있을 거예요. 그건 남편과의 그런 궁합 문제예요. 남편도 젊을 때는 나쁘지 않았어요. 남편은 키도 크고 덩치도 커서 젊을 때는 저를 가만히 놔두지 않았습니다. 그때는 아이들 키우느라 힘들어서 남편이 하자고 조를 때마다 힘들어서 거절을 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보기 겨웠던 것 같아요. 오십 대에 들어서면서 남편은 나이 때문에 여성 호르몬이 많아졌는지 저에게 밤에 요구하는 횟수가 줄어들었고 몇 년 전부터는 아예 저를 안을 생각조차 안 하고 있어요. 처음에는 남자 몸에 좋다는 음식과 약을 먹여보기도 하고 술상을 차려놓고 저만의 메시지를 보내기도 해봤지만 남편은 언제나 고개 숙인 남자였어요. 처음에는 혼자 스스로를 위로하며 참기도 했는데 몇 년째 못하고 있다 보니 거미줄이 쳐졌다 해야 할까요? 솔직히 그전에도 다른 남자에게 몇 번 안기기도 했는데 그 남자들도 대부분 남편 또래여서 그렇게 만족을 못했어요. 그냥 혼자서 위로를 하는 게 더 낫더라고요. 욕구가 안 풀리니 계속 남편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도 화가 나거나 우울한 경우가 많았어요. 이렇게 계속 생활하다가는 정신병이 걸릴 것 같더라고요. 그러던 중 어느 날 저에게 기회가 왔어요. 저에게는 세 살 많은 친한 언니가 한 명 있어요. 그 언니는 애가 어릴 때 이혼을 한 돌싱이고 언니 아들도 분가를 해서 혼자 살고 있어요. 언니는 이혼하자마자 남자들을 엄청 만나고 다녔어요. 결혼은 절대 하기 싫지만 남자 없이는 못 산다는 주의여서 정말 많은 남자들을 만나고 다녔어요. 언니랑 워낙 친하고 술도 자주 먹기 때문에 언니 전 남친들도 몇 명 봤었습니다. 하나같이 괜찮은 남자였어요. 대부분의 남자들이 키도 크고 몸도 좋고 잘생겼거나 제가 볼 때 좀 별로인 남자들은 돈이 좀 많은 사람들이었어요. 언니는 그 남자들에게 경제적인 지원을 받기도 하고 데이트 비용도 남자들이 다 냈는데 몸도 풀 수 있으니 너무나도 좋은 방법 아니냐며 저에게 자랑을 많이 했어요.
그러면 저도 소개시켜달라고 농담으로 얘기를 했지만 자기의 어장관리인지 저에게 남자를 소개시켜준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어요. 그냥 저랑 술을 마실 때면 남자친구가 언니를 데리러 와서 잠깐 소개 정도만 하고 남자친구에게 술값 좀 계산하라고 한 뒤 숙소로 가는 것뿐이었습니다. 만약 저도 돌싱이었다면 언니처럼 여러 남자를 만나면서 자유롭게 즐길 수 있을 텐데 남편이 있어 그러지 못하니 너무 아쉬웠어요. 그래도 한편으론 나중에 아이들이 커서 결혼할 때 이혼 가정이라고 하면 좀 그럴 것 같기도 하고 남편이 돈을 잘 벌지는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벌어서 미래를 생각하면 지금의 결혼 생활은 유지하는 게 낫더라고요. 지금도 그 생각은 변함이 없어요. 일 년 전 코로나가 많이 풀려서 언니랑 연희 때처럼 술을 마시고 있었어요. 언니가 많이 취했는지 남자친구가 그립다고 지금의 남자친구를 술집으로 부르더라고요. 한 시간 뒤 남자친구가 술집에 들어왔는데 저는 그 남자를 보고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지금까지 언니가 만난 남자들은 괜찮게 생겨서 기대를 하긴 했는데 이 남자를 보고는 생각이 바뀌었어요. 키는 조금 작은 편에 몸은 근육 돼지처럼 땅땅했고 반팔을 입고 있었는데 팔에 문신이 있고 생긴 것도 별로였어요. 딱 봐도 양아치 같더라고요. 언니가 남자친구를 부르면 눈호강이라도 했었는데 지금의 남자친구는 최악이었어요. 그래서 그 남자가 자리에 앉을 때 저는 표정 관리가 잘 안 되더라고요. 그 남자가 오고 한 시간 정도 같이 술을 마셨는데 첫 인상은 별로였지만 경상도 남자의 특유의 사투리가 은근 멋있기도 했고 은근 유머러스하더라고요. 또 외모와 다르게 순박하기도 했어요. 그래도 외모가 별로여서 돈이 많나라는 생각도 했습니다. 그 남자가 입고 있는 옷이 그렇게 비싸 보이지는 않았지만 겉으로 보이는 것 외에 무언가가 있지 않을까 생각했어요. 술자리가 끝나고 집에 가려고 일어섰는데 그동안 언니는 남자친구들이 그랬듯이 당연히 그 남자가 계산을 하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갑자기 언니가 계산을 하더라고요. 저는 처음 보는 모습에 의아했어요. 가만히 생각해보니 그 남자가 오기 전부터 언니는 몸치장에 열을 올렸고 그 남자가 오니 언니는 평소보다 오바도 많이 하고 콧소리를 내며 애교도 많이 부리더라고요. 외모만 보면 언니가 너무나도 아까운데 언니는 그 남자에게 딱 붙어서 두 눈에서 꿀이 뚝뚝 떨어졌어요. 술 먹는 내내도 이상한 느낌이 들었지만 계산할 때도 이상한 기분이 들었어요. 가게에서 나와서 언니는 남자친구랑 좋은 시간 보낸다고 팔짱을 끼고 저 멀리 사라졌고 저는 쓸쓸히 혼자 집으로 들어왔어요. 집에 오니 남편은 혼자 땅콩과 맥주를 마시면서 텔레비전을 보고 있었고 그날 저는 좀 꼴려서 남편을 꼬셔봤지만 남편은 역시나 피곤하다며 저를 거부했습니다. 밤새 잠도 못 자고 외로운 제 모습을 보고 있자니 너무나 서럽더라고요.
며칠 뒤 따로 언니를 만났어요. 다른 얘기를 하다가 언니 남자친구에 대해서 은근슬쩍 물어봤어요. 얼굴도 별로이고 돈도 많아 보이지 않은데 왜 사귀냐며 언니가 아깝다고 솔직하게 얘기했어요. 그러자 언니가 한참을 깔깔거리며 웃으면서 얘기를 해줬어요. 언니 남자친구는 젊을 때는 조폭이었다더라고요. 그래서 몸에 문신도 많고 험상 굳게 생긴 것 같더라고요. 나이는 언니보다 다섯 살 적으니 저보다도 두 살 적었어요. 저는 외모를 봐서는 저보다 한참 오빠인 줄 알았어요. 아무튼 사십 대까지 조폭 생활을 하다가 개과천선을 하고 지금은 작은 사업을 하고 있는데 돈을 그렇게 많이 벌지는 못한다고 하더라고요. 언니도 우연히 그 남자를 알게 됐고 처음에는 전혀 관심이 없었는데 몇 번 술을 마시면서 이야기해보니 나름 재밌기도 하고 자연스럽게 술에 취해서 하룻밤을 보냈다네요. 그래서 그냥 간단히 만나고 끝내려고 했는데 그 남자가 정말 대단했대요. 언니가 손가락과 발가락을 다 합쳐도 다 못 쓸 만큼 여태까지 정말 많은 남자를 만났는데 그런 남자는 처음이라며 이렇게 만족하는 남자도 처음이라고 하더라고요. 예전에 조폭 생활을 해서 그런지 아니면 아직 젊어서 그런지 체력도 장난 아니게 좋아서 정말 숨을 못 쉴 정도로 좋다고 하네요. 그 얘기를 하면서도 언니는 그 남자를 상상했는지 너무나도 좋다고 오늘 또 남자친구 만나야겠다며 자랑을 하더라고요. 저는 사실 그동안 전혀 관심이 없었는데 언니가 그렇게 좋아하는 걸 보니 저도 호기심이 생기더라고요. 그날 이후로 저도 모르게 언니 남자친구를 생각하는 날이 더욱 많아졌고 저는 더 이상 참지 못하고 결심을 했습니다. 하면 안 되는 결심이었지요. 제가 어릴 때부터 호기심이 참 많은 성격이어서 그랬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언니가 눈치채지 못하게 하면서 그 남자를 만날 구실을 찾아야 했어요. 그래서 아무것도 아닌 일에 언니를 통해 그 남자의 도움을 받았어요. 언니에게 고맙다고 하면서 언니와 그 남자에게 소고기를 쏘기로 했어요. 언니도 오랜만에 고기를 먹는다며 좋아하더라고요. 소고기를 먹기로 한 날 너무 꾸미고 나가면 언니가 눈치챌 수도 있으니 요즘 어린애들 말로 꾸안꾸 꾸민 듯 안 꾸민 듯 자연스럽게 나갔어요. 하지만 최대한 어려 보이게 하고 나갔습니다. 언니는 저보다 키도 크고 몸도 조금 더 날씬하지만 사실 피부가 많이 좋지는 않거든요. 저랑 세 살 차이기는 하지만 저는 또래보다 어려 보이고 언니는 또래보다 늙어 보여서 어린 이미지로 어필하는 게 좋을 것 같았어요. 제 나름의 작전이었습니다. 과하지 않게 화장을 하고 은은한 향수도 뿌리고 나갔어요. 고깃집에 들어서니 언니와 그 남자가 먼저 자리를 잡고 있었어요.
사실 다시 봤을 때도 외모는 여전히 별로긴 했지만 언니 얘기를 생각하니 갑자기 멋있게 보였어요. 남자들은 다들 처제에 대한 로망이 있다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언니가 제 친언니는 아니지만 그 남자에게 계속 형부 형부 거리면서 애교있게 굴었어요. 멀리 있는 반찬은 가까이 주기도 하고 언니가 못 알아차릴 정도 내에서 형부에게 잘해줬어요. 고기도 일부러 제일 좋은 것만 시켰어요. 형부는 굶주렸는지 정말 잘 먹더라고요. 예전에 어디서 본 적이 있는데 식욕이 높은 남자가 여자 욕심도 많다는 글을 봤어요. 형부가 먹는 모습만 봐도 흐뭇하고 좋았습니다. 일 차에서 술을 좀 먹었고 생각보다 돈이 많이 나왔는데 언니가 형부를 데리고 숙소로 가려고 하는 걸 이 차도 가자면서 잡았어요. 다행히 형부도 술을 좀 더 마시고 싶다고 했고 언니는 바로 숙소로 못 가서 아쉬운 표정이 역력했지만 간단하게 한 잔 더 하기로 하고 호프집에 갔어요. 저는 일부러 건배를 하면서 맥주를 달렸어요. 언니가 저보다 술이 많이 약하거든요. 언니는 조금 마시고 좀 취했어요. 저는 그때부터 언니 몰래 형부에게 조금씩 들이대기 시작했어요. 형부도 약간 눈치를 챈 것 같았지만 오히려 좋아하는 걸 느꼈고 오늘 작전은 성공이라고 속으로 소리를 질렀습니다. 언니가 화장실에 다녀온다며 자리를 비운 사이 형부와 연락처를 교환했어요. 다음에 도움을 받을 일이 있을 때 연락하게 달라고 하니 못 이기는 척 주더라고요. 언니는 화장실에 다녀와서도 눈치를 전혀 못 챘고 이제 안달이 났는지 형부에게 계속 가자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날은 어쩔 수 없이 형부를 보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집에 혼자 돌아오는 길이 너무나도 쓸쓸했어요. 언니는 형부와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을 텐데 저는 외롭게 혼자 집에 가야 한다니 조금 서글프더라고요. 집에 돌아왔는데 남편은 제 마음도 모르고 벌써 자고 있고 화가 나서 남편 등대기를 한번 찰싹 때리고 자버렸어요. 며칠 뒤 형부에게 연락을 했어요. 형부도 제 연락을 기다렸는지 바로 답장을 했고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형부에게 부탁이 있는데 언니에게는 비밀로 하고 만나자고 했어요. 간이 크긴 컸죠. 형부도 제 마음을 안 것인지 알겠다고 했고 우리는 며칠 뒤에 따로 만났습니다. 사람이 많이 없을 법한 허름한 술집에서 형부를 만났어요. 사실 술이고 뭐고 다 필요 없고 바로 함께 있고 싶었지만 둘 다 그런 생각이라고 해도 대뜸 진도를 그렇게 나가는 건 이상하잖아요. 우리는 오뎅탕에 소주를 마시면서 그냥 얘기를 주고받았어요. 둘이서 소주 세 병을 마시고 나니 자연스럽게 우리는 사고를 치고야 말았습니다.
그날 이후로 저는 점점 형부에게 빠져들었고 정말 너무 좋아 미치겠고 그대로 죽어도 상관이 없을 정도였어요. 그리고 어떤 날은 형부가 저와 있을 때 언니의 전화를 조심히 받았고 저는 남의 남자를 빼앗았다는 기분에 더 흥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던 중 형부가 말했어요. 제가 돌싱이라면 언니랑 헤어지고서 저를 만나겠지만 제가 유부녀라서 어차피 이루어질 수 없으니 언니랑은 사귀면서 저랑도 계속 만나고 싶다고 솔직하게 말했어요. 저도 형부와 만나는 게 너무나도 좋지만 이혼하고 형부랑 살면 솔직히 돈 때문에 스트레스 받을 것 같기도 하고 애들 생각해서 이혼은 어려우니 이런 관계가 딱 좋다고 말했습니다. 대신 언니랑 만나기로 약속해도 항상 저를 먼저 염두에 두고 선택하라고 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언니에게 연락이 와서 만났어요. 술을 한 잔 먹으면서 얘기를 하는데 남자친구가 예전 같지 않다고 속상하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모른 척 언니를 위로해주면서 달래줬어요. 언니는 술에 취했는지 갑자기 형부를 불러냈고 형부 언니 저 이렇게 셋이서 술을 마셨어요. 언니는 형부에게 서운한 표시를 했고 형부도 어쩔 수 없이 달래주더라고요. 제가 앞에 있으니 어쩌지도 저쩌지도 못하는 좌불안석인 것 같았습니다. 그래도 언니가 형부에게 장어도 자주 먹이고 옷도 사주고 그래서 언니와 형부가 헤어지는 걸 원하지는 않았어요. 저는 눈빛으로 형부에게 언니를 달래주라고 했고 그날은 언니에게 형부를 양보했어요. 아무튼 우리는 지금도 아무도 모르게 몰래 만나고 있어요. 인생 뭐 있겠나요? 저는 그냥 즐기면서 살고 싶네요. 다들 사랑하고 즐기는 행복한 인생 되기를 바랄게요. 감사합니다.